나는 내 영혼의 진정한 목적을 받아들인다. 나는 세상에 내 빛을 드러낸다. 나는 우주와 깊이 연결되어 있음을 인식한다. 내 안의 고유한 힘은 나를 통해 세상에 선한 영향을 미침을 인식한다. 나는 내면의 평온함을 유지한다. 나는 외부 혼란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다. 나는 내 인생에서 풍요와 번영을 받아들인다. 나는 내 빛이 다른 이들의 삶을 밝히도록 허용한다. 나는 내 고유한 길을 걸으며 내게 필요한 모든 자원이 주어질 것임을 믿는다. 나는 감사와 겸손으로 모든 복을 받아들이며 더 큰 복을 끌어온다. 나는 나의 신성한 목적을 이해하고 그 길을 따른다. 나는 내 안에 무한한 가능성을 깨닫고 그것을 실현한다. 나는 나의 진정한 모습을 드러내는 것이 세상에 필요한 선물을 주는 일임을 이해한다. 나는 인류의 더 높은 깨달음을 위해 이곳에 존재하며 그 역할을 충실히 수행한다. 나는 나의 선물을 세상과 나누며 다른 이들에게 영감을 준다. 나는 내 영혼의 진정한 목적을 받아들인다. 나는 세상에 내 빛을 드러낸다. 나는 우주와 깊이 연결되어 있음을 인식한다. 내 안의 고유한 힘은 나를 통해 세상에 선한 영향을 미침을 인식한다. 나는 내면의 평온함을 유지한다. 나는 외부 혼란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다. 나는 내 인생에서 풍요와 번영을 받아들인다. 나는 내 빛이 다른 이들의 삶을 밝히도록 허용한다. 나는 내 고유한 길을 걸으며 내게 필요한 모든 자원이 주어질 것임을 믿는다. 나는 감사와 겸손으로 모든 복을 받아들이며 더 큰 복을 끌어온다. 나는 나의 신성한 목적을 이해하고 그 길을 따른다. 나는 내 안에 무한한 가능성을 깨닫고 그것을 실현한다. 나는 나의 진정한 모습을 드러내는 것이 세상에 필요한 선물을 주는 일임을 이해한다. 나는 인류의 더 높은 깨달음을 위해 이곳에 존재하며 그 역할을 충실히 수행한다. 나는 나의 선물을 세상과 나누며 다른 이들에게 영감을 준다. 나는 내 영혼의 진정한 목적을 받아들인다. 나는 세상에 내 빛을 드러낸다. 나는 우주와 깊이 연결되어 있음을 인식한다. 내 안의 고유한 힘은 나를 통해 세상에 선한 영향을 미침을 인식한다. 나는 내면의 평온함을 유지한다. 나는 외부 혼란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다. 나는 내 인생에서 풍요와 번영을 받아들인다. 나는 내 빛이 다른 이들의 삶을 밝히도록 허용한다. 나는 내 고유한 길을 걸으며 내게 필요한 모든 자원이 주어질 것임을 믿는다. 나는 감사와 겸손으로 모든 복을 받아들이며 더 큰 복을 끌어온다. 나는 나의 신성한 목적을 이해하고 그 길을 따른다. 나는 내 안에 무한한 가능성을 깨닫고 그것을 실현한다. 나는 나의 진정한 모습을 드러내는 것이 세상에 필요한 선물을 주는 일임을 이해한다.
나는 인류의 더 높은 깨달음을 위해 이곳에 존재하며 그 역할을 충실히 수행한다. 나는 나의 선물을 세상과 나누며 다른 이들에게 영감을 준다. 나는 내 영혼의 진정한 목적을 받아들인다. 나는 세상에 내 빛을 드러낸다. 나는 우주와 깊이 연결되어 있음을 인식한다. 내 안의 고유한 힘은 나를 통해 세상에 선한 영향을 미침을 인식한다. 나는 내면의 평온함을 유지한다. 나는 외부 혼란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다. 나는 내 인생에서 풍요와 번영을 받아들인다. 나는 내 빛이 다른 이들의 삶을 밝히도록 허용한다. 나는 내 고유한 길을 걸으며 내게 필요한 모든 자원이 주어질 것임을 믿는다. 나는 감사와 겸손으로 모든 복을 받아들이며 더 큰 복을 끌어온다. 나는 나의 신성한 목적을 이해하고 그 길을 따른다. 나는 내 안에 무한한 가능성을 깨닫고 그것을 실현한다. 나는 나의 진정한 모습을 드러내는 것이 세상에 필요한 선물을 주는 일임을 이해한다. 나는 인류의 더 높은 깨달음을 위해 이곳에 존재하며 그 역할을 충실히 수행한다. 나는 나의 선물을 세상과 나누며 다른 이들에게 영감을 준다. 나는 내 영혼의 진정한 목적을 받아들인다. 나는 세상에 내 빛을 드러낸다. 나는 우주와 깊이 연결되어 있음을 인식한다. 내 안의 고유한 힘은 나를 통해 세상에 선한 영향을 미침을 인식한다. 나는 내면의 평온함을 유지한다. 나는 외부 혼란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다. 나는 내 인생에서 풍요와 번영을 받아들인다. 나는 내 빛이 다른 이들의 삶을 밝히도록 허용한다. 나는 내 고유한 길을 걸으며 내게 필요한 모든 자원이 주어질 것임을 믿는다. 나는 감사와 겸손으로 모든 복을 받아들이며 더 큰 복을 끌어온다. 나는 나의 신성한 목적을 이해하고 그 길을 따른다. 나는 내 안에 무한한 가능성을 깨닫고 그것을 실현한다. 나는 나의 진정한 모습을 드러내는 것이 세상에 필요한 선물을 주는 일임을 이해한다. 나는 인류의 더 높은 깨달음을 위해 이곳에 존재하며 그 역할을 충실히 수행한다. 나는 나의 선물을 세상과 나누며 다른 이들에게 영감을 준다. 나는 내 영혼의 진정한 목적을 받아들인다. 나는 세상에 내 빛을 드러낸다. 나는 우주와 깊이 연결되어 있음을 인식한다. 내 안의 고유한 힘은 나를 통해 세상에 선한 영향을 미침을 인식한다. 나는 내면의 평온함을 유지한다. 나는 외부 혼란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다. 나는 내 인생에서 풍요와 번영을 받아들인다. 나는 내 빛이 다른 이들의 삶을 밝히도록 허용한다. 나는 내 고유한 길을 걸으며 내게 필요한 모든 자원이 주어질 것임을 믿는다.
나는 감사와 겸손으로 모든 복을 받아들이며 더 큰 복을 끌어온다. 나는 나의 신성한 목적을 이해하고 그 길을 따른다. 나는 내 안에 무한한 가능성을 깨닫고 그것을 실현한다. 나는 나의 진정한 모습을 드러내는 것이 세상에 필요한 선물을 주는 일임을 이해한다. 나는 인류의 더 높은 깨달음을 위해 이곳에 존재하며 그 역할을 충실히 수행한다. 나는 나의 선물을 세상과 나누며 다른 이들에게 영감을 준다.